두 번째 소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소주제, 제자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은 당신이 세상에 온 목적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예수님이 이 평안을 주러 오신 것보다는 오히려 분리와 갈등으로 상징되는 검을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5절에서 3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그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아멘. 예수님으로 인하여 부자간, 모녀간, 고부간에 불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 원수가 바로 <laughs> 자기 집안 식구라고 합니다. 가족 간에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불화가 발생하는데 가족이 아닌 사람들은 어떠하겠습니까? 가족이 아닌 사람들은 가족이 아니니까 그렇게 깊이 있는 인간관계에서 관계를 깊이 맺지도 아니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그닥 관심이 없기 때문에 원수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이 아닌 사람들도 관계를 깊이 맺거나 상대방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게 되면 처음에는 좋은 감정으로 시작했다가 불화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불완전한 인간들 사이의 관계인 것입니다. 아무튼 이 갈등은 가족조차도 복음 앞에서 나눠줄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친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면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되는 것도 감안하는 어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될지라도 어느 정도로 예수님을 따라야 할까요? 그 답은 예수님이 다음 구절들에서 곧바로 알려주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39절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우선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부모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자녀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은 자들이라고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부모와 자녀는 우리 눈앞에 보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대상을 눈앞에 보이지 않는 대상보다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물리적으로 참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부모와 자녀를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부모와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합니까? 모든 인간은 죄로 타락한 존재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결국 그 어떤 존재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부모를 사랑하고 이렇게 자녀를 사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그러한 인간적 사랑마저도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니까, 내 자신을 너무 사랑하니까 육체적으로 육체를 낳아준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고, 육체를 낳은, 이제 육체로 낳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점차 증가하게 되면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는 때가 있습니다. 그 깨달음을 얻게 되면은 사랑의 순서가 모두 개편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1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2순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마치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고난만을 의미하는 뉘앙스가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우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일상 가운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르는데 희생까지 감수하겠다는 의지로 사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계명을 잘 따르면 반드시 고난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르는 과정에서 오는 진정한 행복과 영적 축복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 인생의 고난처럼 보일 수 있으나 정작 성도 개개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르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라는 영혼의 안정감을 누리게 되니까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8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앞에서 자기 십자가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리긴 했지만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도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 합당한 자는 누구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어느 정도까지 따르라고 하십니까? 마태복음 10장 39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제자들 가운데 사도 요한 빼놓고는 모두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정으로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은 자들이었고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구절들을 너무 문자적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육체적 죽임을 당하라는 의미만 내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의 목숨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는 믿음과 그 사랑이 바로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왜 이것이 가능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는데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도 아깝지 않다라는 신앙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면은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